아, 캐릭터를 뭘로 하지? 약간 좀 띨빵하게 <laughs> 생겼는데. 오, 이 형 좀 개섹시하다. 이걸로. 아, 아, 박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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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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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에 뭘 들어야겠어?
전투력 상승, 전투력 상, 정, 정투, 정, 전투력 상승. 저, 저, 비켜줘, 오지마, 오지마. 전투력 상승이다. 회전, 회오리, 회전, 회오리, 회전, 회전, 라인구, 라인구, 라인구. 어우씨, 너무 아픈데. 요, 비켜, 비켜. 탑블레이드, 탑블레이드. 아아아. 오, 개빨라, 개빨라.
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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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로 겐지빙이.
준비하십시오.
겐지, 겐지.
겐지.
유승용 기본기. 개못해, 개못해. 좋아, 좋아. 아니, 왼쪽이 아닌데. 오, 오, 아. 어, 형, 잠만. 방패, 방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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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뚝, 뚝배기, 뚝배기. 쌍, 쌍. 꺼지세요, 꺼지세요. 다 비켜, 다 비켜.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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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라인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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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궁. 돌진. 우리가 너 먹어라. 내 친, 내 친구 괴롭히지 마. 내 친구, 아, 아, 아. 아. 화가 나신 것 같은데 침 좀 놔, 침 좀 놔드리겠습니다. 침 좀. 어깨, 어깨,
안녕히 가세요.
어깨침 하나 꽂아주고 두피 마사지도 있습니다. 에, 두, 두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자, 자, 선생님 들어갑니다. 헤이, 헤이. 와, 진짜 개판이다 이거. 와, 이 미친 거 아니야? 어, 잠만. 침 내 것띠. 자, 선생님 일로 오세요. 와, 씨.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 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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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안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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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